살려고 발버둥 치는 녀석이야말로 죽이는 보람이 있으니까.
흥분을 가라앉혀. 이건 무의미한 싸움이야.
무의미하니까 재밌는 거야. 아무것도 모르는 년 같으니 어디가 닥치고 덤비기나 하라고. 그리고 어서 나한테 지금 목에 고리가 돌아오라는 건가? 지기 한창 좋은 때였는데. 알았어, 알았다고. 귀환하면 되잖아.
너 목에 있는 그 장치는 대체 뭐야? 그게 너를 고통스럽게 하는 거야?
닥쳐! 운 좋은 녀석. 다음에는 이렇게 되지 않을 거야. 아무도 못 내가 반드시 일그러뜨려 주겠어!
예상대로군. 보급품 있어. 유료지만.
어서 와. 괜찮은 거니? 어디 안 다쳤어? 처리 부대를 막으러 갔다면서 왜 나한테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간 거야?
죄송합니다. 보고드릴 경황이 없었어요. 처리부대에 나타나는 자가 고치를 파괴하려고 했어요. 유하나의 안위는 염두에 없는 것 같았고요.
슬비야, 너 일단 이거 하나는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자. 유하나는 너를 배신했어. 그녀는 애쉬와 더스트의 사주를 받고 우리를 방해하려고 했어. 그러다가 일이 잘 안 풀리자 애쉬와 더스트를 찾아간 거고. 그녀가 그런 상황이 된 건 전부 다 그녀 자신이 뿌린 씨앗이야. 네가 거기에 책임을 느낄 필요는 없어. 그런데도 넌 걔를 구할 생각이니?
물론이에요. 아직 걔는 차원종이 된 게 아니에요. 그렇다면 저는 걔를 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하나한테 약속했어요. 걔가 위험에 처하면 제가 구해주겠다고요.
역시 넌 너무 착해 빠졌어. 이런 일이 안 어울리게. 좋아. 네 생각이 그렇다면 나도 당장은 거기에 따를게. 당장은 캐롤이 유하나 양을 원래대로 되돌릴 방법을 찾을 때까지 기다려보자꾸나. 단, 이 점은 명심해줬으면 해. 만일 저 고치가 본격적으로 인류에 대한 적대 행위를 벌이게 될 때에는 난 주저없이 너한테 고치를 파괴하라고 명령할 거야.
넌 그 명령에 따라야만 하고. 내 말 무슨 뜻인지 알겠지?
명심하겠습니다.
좋아. 그렇게 하기로 한 이상 다음 문제는 처리부대야. 지부장의 사주를 받은 그들은 또 고치를 파괴하려 들겠지. 뭔가 대책을 세워야만 하는데 아직은 이렇다 할 방법이 안 떠올라. 계속 생각해 볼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렴. 학교와 신사호를 지켜주세요.
캐롤리엘이에요. 약이 필요해지면 또 와요.
여러분들의 곁엔 언제나 벌처스! 선배, 잠깐 저 좀 보고 가세요.
김가면 씨, 다시 만나서 반갑네요.
<laughs> 그냥 말 놓으셔도 되는데요. 선배도 참 낯가림이 심하시군요. 그보다도 선배, 하나 선배에 관해 드릴 말씀이 있어요. 지금 저희 쪽의 처리부대가 하나 선배를 제거하기 위해 출동한 건 알고 계시죠?
물론 알고 있어요. 그러고 보면 김가면 씨도 벌처스 소속이셨죠? 김가면 씨가 처리부대의 행동을 막아주실 수 없나요?
저도 그러고 싶지만 벌처스 상부의 뜻을 거스를 수는 없네요. 일단 저도 거기에 소속되어 있으니. 하지만 저도 하나 선배는 구하고 싶어요. 우리 학교 선배가 위기에 처했는데 가만히 있으면 사나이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그런 방법이 있나요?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한 번 지령을 받은 이상 처리 부대는 하나 선배를 제거할 때까지 움직일 거예요. 그들의 작전을 완전히 막을 방법은 없지만 그들의 움직임을 지연시킬 수는 있어요. 유니온 감찰부한테 이야기해서 처리 부대에 내부 감사를 걸어버리는 거예요.
내부 감사. 그렇군요. 그런 방법이 있었군요.
그래요. 처리 부대는 벌처스 소속이긴 해도 유니온과의 협정 규약 때문에 내부 감사 명령을 거부할 수 없어요. 내부 감사 기간 중엔 작전 활동이 일시적으로 중단해야 하기 때문에 처리 부대의 움직임을 한동안 봉쇄할 수 있어요. 다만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 지부장이 파견한 처리 부대를 내사해버리면 그 감찰 요원은 인사고과에 악영향을 받을 거예요. 지부장한테 대놓고 반항을 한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근신이나 좌천, 최악의 경우엔 파직당할 우려도 있지.
그런 걸 감수하면서까지 내부 감사를 걸어주실 분이 계실까요?
그래도 밑져야 본전이니 한번 이야기는 해보세요. 저기 있는 감찰 요원한테 말이에요. <laughs> 또 이용해주세요.
그래요? 아, 당신이군요. 처리 부대가 또 움직이고 있다고 해요. 고치를 파괴하기 위해서 말이에요. 이럴 때 아무것도 할 수 없다니.
아니에요, 박심연 요원님. 어쩌면 요원님께서 도와주실 수 있는 일이 있을지도 몰라요. 감찰과에서 벌처스의 처리부대에 내부 감사를 실시하면 처리부대의 움직임을 봉쇄하는 게 가능해요.
어? 내부 감사라고 했나요?
과연 그런 방법이 있었군요. 내가 왜 이걸 여태까지 생각 못한 걸까요? 알겠어요. 지금 당장 처리부대를 감사하도록 하죠. 내 권한이면 벌처스도 어떻게 할 수 없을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했다간 박심연 요원님의 입장이 곤란해질지도 몰라요. 그래도 괜찮으시겠어요?
그래요. 그랬다간 지부장님한테 밉보이게 되겠죠. 어쩌면 감찰요원 자리를 내놓아야 할지도 모르고요. 하지만 괜찮아요. 이미 마음을 정했어요. 난 하나양의 말에 넘어가서 계속 당신들을 방해하고 의심했어요. 그 일에 대해 책임을 지는 거라고 생각하면 이 정도는 오히려 싼 편이죠.
박심연 요원님.
자, 난 이제부터 감찰 업무를 해야 해요. 그러니 당신은 어서 가서 당신의 임무를 하세요. 유하나 양을 반드시 구출하세요. 그래서 죗값을 치르게 하라고요. 내 말 알아들었으면 얼른 가세요. 게으름 피우지 말고 일하세요.
Hi, 반가워요. 소식 들었어요? 박심연 요원이 처리부대를 감사하기로 했다고 해요. 감사 때문에 처리부대는 고치 제거 작전을 잠시 중단하게 됐고요. 지부장님이 아주 화가 머리 끝까지 났다고 하네요. 박심연 요원은 이런 꼼수를 생각해낼 만한 사람이 아닌데. 혹시 당신이 이 방법을 가르쳐준 건가요?
묵비권을 행사할게요.
<laughs> 알았어요. 더 이상 캐묻지 않을게요. 어쨌든 이걸로 시간을 좀 벌긴 벌었네요. 유하나를 인간으로 되돌릴 방법을 찾아볼게요. 너무 늦어지기 전에 말이에요. 약이 필요해지면 또 와요.
학교는 민감한 네가 박심연 요원임을 꼬드겨서 처리부대의 작전 활동을 중지시킨 거지? 정말 잘도 이런 방법을 생각해냈구나. 아무튼 이걸로 한동안 처리부대 쪽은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어. 이 틈에 고치에 대한 대응 작전을 실행해두자. 캐롤의 분석에 의하면 고치는 부화 시기가 가까워질수록 내부의 온도가 상승한다고 해. 거꾸로 말하면 주변의 온도를 낮추는 것으로 고치의 부화 시기를 늦출 수도 있다는 거야. 이에 캐롤은 차원 전쟁 시절에 시험 삼아 만들어졌다가 폐기된 냉각장 형성기를 사용하자고 제안해왔어. 냉각장 형성기는 지근거리의 물체를 냉동 상태에 빠뜨리는 기계야. 다만 실전에는 투입된 적이 없지. 사정거리가 지나치게 짧고 전력 소모가 극심한 데다가 장시간 사용할 경우에는 과열로 인해 사용 불능이 되고 말거든. 결국 이 작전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해. 다만 우리에게 시간을 벌어줄 뿐이지. 캐롤이 고치를, 유하나 양을 원래대로 되돌릴 방법을 찾아낼 시간을 말이야.
캐롤 요원님이라면 하나를 원래대로 되돌려주실 수 있을 거예요.
나도 그렇게 되길 바라고 있어. 진심으로 말이지. 자, 그럼 작전을 시작하자. 고치와 가까운 거리에 형성기를 설치하려면 우선 대공원 주변의 차원종을 무력화시켜야 해. 또 고치를 공격해서 설치 작업이 끝날 때까지 주의를 끌어야 하고. 브리핑은 이상이야. 이 길로 대공원에 출동해줘. 임무의 성공을 기원할게요.